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어떻게 그분의 백성으로 만들어가는지 보기 위해 이곳에 모인 말씀 공동체입니다. 우리 모두 이 사실을 기억합시다. 하나님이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함께 하시기를. 아멘. 잠시 우리 눈을 감고 우리가 살아왔던 2025년을 잠시 한번 이렇게 돌아보십시오. 참 힘들었던 자리들이 있었지요. 그리고 뜻밖의 선물과 같은 감격, 기쁨의 자리도 있지요. 때로는 한숨 지으며 아, 인생 참 무겁구나. 한탄이 내 안에 있었던 자리도 있지요. 예, 이제 눈 뜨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이렇게 한번 고백해 보면 좋겠습니다. 자기 이름을 넣어서 상영아 고생했다. 예. 참 뭐가 그렇게 바쁜지 우리는 우리가 살아온 삶을 제대로 돌아보는 순간조차 갖지 못한 채 너무 열심히 앞으로만 달려갑니다. 내가 얼마나 아픈지, 내가 얼마나 힘든지, 내가 얼마나 괴로워하는지, 또 내가 얼마나 큰 복을 누리고 있는지조차도 깨닫지 못한 채. 여러분, 신앙인으로 살 때 참 그런 부분이 우리에게는 복인 것 같습니다. 마치 대나무에 한 마디가 끊어지는 자리가 있듯이 삶을 딱 멈춰서서 돌아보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추수감사주일이 어쩌면 우리에게는 그런 자리겠죠. 가만히 눈을 감고 제가 살아왔던 25년을 돌아봅니다. 참 힘든 자리도 있었어요. 저만의 문제입니까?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에요. 남에게 다 말하지 못하지만 인생이라는 그 거대한 삶의 무게 앞에 한없이 아, 내가 정말 무력한 존재구나. 아, 이러다가 삶은 끝날 수도 있는 거구나. 그런 위협도 느끼고 불안도 느끼고 두려움을 느끼면서 우리가 25년을 살았고 오늘 우리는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그러기에 감사한 거죠, 사실. 그 거대한 태평양 한가운데서도, 출렁임 속에서도 오늘 내가 지금 여기 숨쉬고 있고 내게 호흡이 붙어있고 사랑하는 자들 곁에서 살고 있는 것. 그런 맥락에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마음을 표현해 봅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감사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은혜는 지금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의 지금 이 순간에도 변함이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선물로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참 복된 아침입니다. 오늘 주어진 본문을 따라 추수감사주일을 가만히 묵상하면서 그렇게 감사함이 많은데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만약에 창고의 문을 정직하게 열었을 때 잘 여문 곡식더미 사이에 남몰래 숨겨둔 곰팡이 핀 열매. 여러분, 가끔 과일 한 상자를 사면 귤이 쫙 깔려 있는데 1층, 2층, 3층 깔려 있는데 쑥쑥쑥쑥 보니까 맨 밑에 층에 뭐가 있어요? 예, 겉은 말짱합니다. <laughs> 맨 밑에 단에 곰팡이가 벌써 생겨버린 귤을 보죠. 꼭 그런 거. 우리의 창고의 문을 정직하게 열었을 때 잘 여문 곡식더미 사이에 남몰래 숨겨둔 곰팡이 핀 열매, 돌멩이, 가라지가 뒤섞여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기쁜 열매가 아니라 차마 꺼내 보이기 부끄러운 죄의 수확물이 함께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에스라 말씀의 여정 속에서 우리는 막 기쁘고 설레고 축제가 되는 감사의 자리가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에스라의 마지막 통곡의 자리에 서 있습니다. 70년 만에 노예살이를 하고 자기의 고국 땅으로 돌아왔어요. 엄청난 하나님의 은혜예요. 돌아올 수 없는 그 길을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첫 번째로 거둔 추수는 기쁨의 단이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세상과의 타협이라는 부끄러운 열매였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들의 아픈 이야기를 통해 우리가 드려야 할 감사의 본질이 무엇일까? 우리가 진짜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저는 오늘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9절은 한 장의 스냅 사진과 같습니다. 때는 아홉째 달 20일, 12월 말에 찬비가 쏟아지는 날입니다. 성전 앞 광장에 지붕도 없는 그곳에 사람들이 모여 있습니다. 근데 비가 막 떨어지고 있는데 그 자리에 모여서 흠뻑 젖은 채 떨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떨림은 뼈를 파고드는 추위 때문만이 아닙니다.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 이 일로 말미암아, 이 일로 말미암아 떨었다고 증언합니다. 즉 그들은 자신들이 거둔 수확물, 즉 하나님을 버리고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며 맺은 그 죄의 열매 앞에 떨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황무지 예루살렘 땅에 돌아온 그들에게 그 땅의 유력자들과의 결혼은 무엇을 의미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삶의 것들을 다 정리하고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1200에서 500km가 넘는 그 길을 돌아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땅에 딱 왔는데 이 땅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황무지예요. 자신들이 가진 것도 아무것도 없어요. 근데 그런 사람들에게 그 땅의 유력자들과의 결혼한다는 이 행위는 어떤 의미를 갖는 것일까요? 그들의 안정을 보장하는 보험입니다. 보험. 든든하게 삶을 지탱해 줄 디딤돌이에요. 내 자식에게 땅을 물려주고 사업 미천을 벌릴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타협이라는 말입니다. 그들은 거룩함이라는 씨앗을 버리는 대신에 바로 이 안정과 기득권이라는 달콤한 열매를 선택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그들은 자신들이 거둔 그 부끄러운 추수 앞에서 울고 있습니다. 여러분, 비단 그 선택을 우리가 손가락질할 수는 없지요. 현실적으로 아무것도 기댈 곳이 없는 바닥에 내몰린 사람들이 그 가운데 얼마나 치열하게 고민했겠습니까? 신앙은 뭘까? 수천 킬로를 넘어서 왔는데 우리의 땅에는 이렇게 폐허가 된 막막한 삶의 현실만 있을까 하며 얼마나 질문을 많이 했겠어요. 고민하다 고민하다 그들은 내몰린 땅에서 지푸라기라도 잡듯 그들과의 결혼을 선택했던 것이죠.
그들의 삶은 그로 인해 어떻게 됐을까요? 풍요로워졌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들의 삶은 풍요로워졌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은 하나님과 상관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삶은 풍요로워져서 먹을 걱정하지 않고 든든한 삶이 펼쳐졌어요. 그런데 희한하게 하나님과의 거리는 점점 더 멀어져 버린 거예요. 성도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내 삶의 창고를 그저 바라보며 만족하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진정한 감사는 하나님 앞에서 나의 열매를 정직하게 점검하는 회개에서부터 시작됩니다. 과연 이 열매가 하나님이 기뻐하는 열매일까? 지금 나의 현재 나의 존재 상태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의 상태일까? 결과적으로 내가 얼마를 벌어들였고, 결과적으로 내 삶이 얼마나 풍요로워졌고, 결과적으로 내 삶이 얼마나 사회적 지위가 올라갔고, 그걸로 평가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내가 맺어간 열매가 정직하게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가? 이것을 바르게 점검하는 회개에서부터 진정한 감사는 출발할 수 있습니다. 백성들은 이미 9장에서 그리고 10장 1절에서 심히 통곡합니다. 그러나 에스라는 우는 그들에게 11절에 이렇게 명령합니다. 너희는 같이 한번 선포해 봅시다. 이방 아내들을 끊어버려라. 슬피 울고 있어요. 통곡해요. 근데 그들에게 그들을 따독따독하지 않고 에스라는 더 단호하게 분명하고 확실하게 얘기하죠. 이방 아내들을 끊어버려라. 썩은 열매를 보며 눈물만 흘리라는 감정적인 요구가 아닙니다. 그 열매를 맺게 한 나무 자체를 뽑아내라는 거예요. 자신들의 가장 아픈 수확물, 가정과 기득권을 도려내라는 값비싼 결단의 요청입니다. 진정한 회개란 여러분 이런 거예요. 중고등부 시절에 수련회를 가면 참 많이 저는 눈물이 많습니다. 그래서 많이 울었어요. 죄 목 쓰면서 십자가에 꽂아라 그러면 촛불 세워놓은 거기에다가 죄를 또 솔직하게 다 써요. 눈물 콧물 막 화장지 뜯어다가 막 닦고 닦고 범벅이 돼서 꽂아서 거기다 넣어요. 그때 저는 그렇게 느꼈습니다. 아, 시원하다. 아, 속이 다 후련하다.
그게 회개인 줄 알았어요. 근데 회개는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감정적인 나의 어떤 것을 쏟아내는 게 회개가 아니에요. 눈물 쏟으면 끝나는 게 아니에요. 오늘 에스라의 말씀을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 악한 열매, 잘못된 것을 맺게 한 나무 자체를 뭐 하는 거예요? 제거하는 것까지가 회개예요, 사실. 많은 신앙인들이 이걸 놓쳐버린 채 계속해서 감정적인 서클 안에서 나오질 않아요. 눈물 쏟고 막 은혜 받은 것 같은데 내 존재는 늘 그대로. 존재 변화가 없는 회개는 가짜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스라는 단호하고도 분명하게 통곡하고 있는 그들을 향하여 더 칼을 빼든 거예요. 잘라내야 된다. 여러분, 우리는 좋은 열매를 주신 것에 대해서는 참 쉽게 감사하지요. 그러나 썩은 열매를 도려낼 수 있는 회개의 기회를 주신 것에 대해서는 얼마나 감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해 깨닫게 해주시는 게 있어요. 야, 그건 아니야. 또는 사람들의 말을 통해서 내 치부가 드러날 때가 있어요. 그때는 아파요. 그런데 바로 그런 기회를 주신 하나님께 대하여 우리는 얼마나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은 그들의 죄악을 즉시 심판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기다리시고 보류하시고 끝까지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세요. 12월의 그 차가운 빗속에서라도 그들이 떨며 돌아올 수 있는 결단의 자리를 열어주셨습니다. 보십시오. 이러한 개혁은 만장일치가 아닙니다. 15절은 그걸 보여주죠. 이 일을 반대하는 자들이 있었다. 그들은 아마 이렇게 얘기했을 겁니다. 너무 가혹하다. 사랑이 없다. 매정하다. 이제 그만해라. 이렇게까지 해야 될까? 이런 말들을 했을 겁니다. 여러분, 적당한 돌아섬, 적당한 회개, 여지를 남겨두는 흔적에 대한 유혹이 회개로 존재를 뒤바꾸려는 사람 안에 은근히 들어와 꽈리를 틉니다. 적당하게. 분명 하나님은 우리의 존재 전체를 드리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존재 전체가 하나님의 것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말과 우리의 행동과 우리의 내면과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전 존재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인생이 되기를 원하시는데 자꾸 우리 안에 꽈리를 트는 게 적당하게, 이 정도면 됐지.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일부분이 아닌 우리의 전 존재가 당신과 함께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렇기에 여러분, 신앙은 반드시 무엇이 필요합니까? 결단이 필요해요. 그냥 알아서 되겠지. 아니요. 의지적인 결단이 필요해요. 버릴 것은 버리고 붙들 것을 확고하게 붙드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신학자 디트리히 본회퍼라는 사람은 이러한 값싼 위로를 값싼 은혜라고 불렀습니다. 값싼 은혜는 결단을 요구하지 않고 그저 모든 것이 괜찮다고 위로합니다. 하지만 에스라가 요구한 것은 고통스럽더라도 죄를 끊어내는 아주 값비싼 은혜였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좁은 길입니다. 좁은 길이란 무엇입니까? 길 끝에 생명이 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내가 걸어가는 이 좁은 길 끝에 생명이 있음을 믿기에 현재 내가 불편하고 현재 내가 고통스러운 그 길을 뭐 하는 거예요? 의지적으로 선택하는 거예요. 그것은 나의 가장 아픈 부분, 내가 누려왔던 기득권, 나의 가장 소중한 집착을 끊어버리는 용기입니다. 진정한 감사는 모든 것이 편안할 때 드리는 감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진정한 감사는 살이 도려내지는 것 같아도 나를 살리는 이 값비싼 은혜와 회개의 기회 자체에 대한 감사입니다. 이 고통스러운 개혁은 오늘 말씀을 쭉 보니까 무려 석 달이나 걸렸습니다. 그리고 에스라서의 마지막 감사 찬양이 아닌 112명의 이름이 적힌 부끄러움의 명단으로 오늘 에스라서는 끝을 맺고 있죠. 참 부끄러운 명단이에요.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율법의 칼로, 말씀의 칼로 죄를 도려내는 수술은 성공했는데 그들의 삶에는 여전히 부끄러운 흔적이 남았다는 겁니다. 수술은 끝났지만 환자는 여전히 상처투성이죠. 여러분, 율법은 죄를 드러내고 정죄할 수 있었지만 그들을 온전히 새롭게 하지는 못합니다.
오늘 말씀의 핵심, 바로 여기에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은 우리가 드려야 할 가장 본질적인 감사의 이유가 있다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만약 여러분, 우리의 구원이 에스라의 율법처럼 우리가 죄를 얼마나 잘 끊어냈느냐에 달려있다면 우리의 마지막은 여전히 부끄러움의 명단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요? 오늘 감사의 찬송을 부르지만 내일 우리는 또 넘어질 수 있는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이죠. 오늘 우리가 드리는 감사는 소유에 대한 반응이 아니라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한 경탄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감사해야 할 것은 무엇을 가졌다는 사실에 있는 것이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안에 존재하고 있다는, 여전히 변하지 않는 존재예요. 여전히 옛 삶으로 돌아가는 존재예요. 여전히 실패해요. 여전히 나도 나를 믿지 못하겠어요. 내일 내가 어떻게 변할지 불안한 존재예요. 여전히 우리는 항상 그 자리에 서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하나님도 여전하다는 거예요. 하나님도 여전히 우리를 당신의 은혜를 베푸는 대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에 여전히 우리의 존재가 타락하고 무너지고 부서지고 소망이 없어 보이는 존재인 듯 보여도 그런 우리의 인생에 소망이 있는 것은 하나님의 그 한결같은 마음, 한결같은 은혜. 우리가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볼 때에 우리는 우리가 거둔 열매가 아니라 우리를 지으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감사는 내가 이룬 풍성함이나 내가 성공한 회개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의 유일한 감사는 우리의 이 모든 부끄러움의 흔적에도 불구하고 우리의 모든 죄의 열매를 자신의 몸에 친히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 자신을 하나님의 의의 열매로 삼아주신 그리스도 예수, 그분께 있습니다. 이 부끄러움의 명단이야말로 우리에게 십자가의 은혜가 왜 그토록 절실한지를 역설적으로 증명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말씀의 동역자 여러분, 오늘 우리의 부끄러운 열매들을 숨기지 말고 주의 십자가 앞에 정직하게 들고 나아가십시오. 그리고 나의 어떠함 때문이 아니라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 때문에 감사합시다. 이것이야말로 황무지 같은 인생 속에서 우리가 드릴 수 있는 유일하고도 영원한 추수감사의 고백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우리의 참된 열매 되시는 하나님, 풍성한 수확을 감사하는 이 절기에 우리의 삶 속에 여전히 남아있는 부끄러운 열매들을 정직하게 돌아봅니다. 죄의 열매를 알면서도 기득권과 안정을 포기하지 못해 눈물로만 회개를 대신하려 했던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합니다. 주님, 죄를 끊어낼 수 있는 결단의 용기를 주십시오. 값싼 위로가 아니라 값비싼 은혜를 사모하게 하시고 고통스럽더라도 생명의 길을 택하게 하옵소서. 무엇보다 우리의 이 모든 부끄러움의 명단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로 깨끗하게 덮어주시니 고맙습니다. 내가 거둔 열매 때문이 아니라 여전히 변하지 않는, 여전히 부끄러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그 십자가의 은혜 하나만으로 영원히 감사하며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